궁극의 전장 하기 전 일단은 스킨부터 좀 꾸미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 궁극의 전장에 그 나나미 나나미 바로 검색. 오, 바로 그냥 올백동이 머리 싹 넘겨가지고 그냥 깐지가 그냥 기가 막히고. 이 아 선글라스를 살까 얘들아? <laughs> 동형 벌크업 보소. <laughs> 아 이거 살까 말까 얘들아? 이거 사는 게 나아요, 안 사는 게 나아요 여러분들? 끼면 이렇게 되고 안 끼면 이렇게 돼. 사라고? 오케이. 아 근데 나 진짜 궁극의 전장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솔직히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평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캐릭터 간지나는 거 봐 얘들아. 야, 뒷모습만 보면은 나나미 그 자체 여인? 가강전이랑 비슷하다고? 아 그래? 평타. 어, 내려찍기. 음, 이건 가강전이랑 똑같고 올리는 것도 이런 느낌. 일 번 기술부터 한번 봅시다. 일 번 기술은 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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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 얘들아. 어, 야, 이거 이 게임은 평타 템포가 빠르다고. 야, 일 번 멋있는데. 아 근데 얘들아 잠깐만, 지금 이거 스킬 쿨 타임 초기화를 못해가지고 조금 답답하거든. 오, 이거 이거 끌 수도 있네. 야, 이거 뭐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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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, 에이. 아니, 어, 야, 이거 영상 찍을 때 유용하겠는데? 야, 이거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캐릭터 앞으로 더 많이 나오면은 내 캐릭터 어디 숨겨놓고 시청자들끼리 대회 열어가지고 싸우게 붙인 다음에 저는 딱 중계를 하는 거지. 아, 얘들아, 이, 그러면은 이거 서버 사야겠다 얘들아. 잠깐만 기다려봐. 어? 야, 죽으면 킥당하는 것도 되네? 어? 야, 이거, 이거 괜찮다. 아, 나도 킥당하나 그러면? 아, 그러면 안 되지. 응, 끄고. <laughs> 나도 킥당하면은 좀 위험해 여러분들. 야, 뭔가 게임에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재밌긴 하겠다. 자, 그럼 이제 나나미 스킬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가 빠사이. 기가 막히고, 이거 컷신 있나? 하이 빠사이. 이요, 와우. 야, 근데 진짜 퀄리티 좋다 얘들아 진짜. 두 번째 기술적 분석. 오. <laughs> 야 얘들아, 근데 진짜 야, 이 게임 퀄리티 왜 이렇게 좋냐? 야, 게다가 모션도 부드러운데? 에이! 마치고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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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 막힌데? 아니 여러분들, 아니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? 오케이 오케이, 이런 느낌. 자, 더미 더미. 자, 그럼 삼 번 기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 나도 처음 보는 기술이어가지고. 자, 그럼 컷신 보기 전에 일반 거 써보면은 이렇게 맞히는 느낌. 자, 컷신을 보자면은 우와, 끝났다, 끝났어. 사 번. 요. 자, 사 번. 우와, 흑섬까지 기가 막힙니다. 아, 잘 안 보인다고요? 오케이 오케이.
와, 코코센 그냥 끝나버린다 얘들아 진짜. 코코센 끝났어 끝났어. 삼 번 쓰고 삼 번 또 눌러보라고? 아, 아 내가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 거구나. 멀리 안 가도 삼 번을 두 번 씀으로써 그 제가 달려가다가 멈춘 자리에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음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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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그럼 여러분들 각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성. 와, 땀마 그냥 그냥 깐지가 그냥 끼어 막혀버리고. 첫 번째 기술. 자, 평타. 평타는 뭐 크게 달라지지 않네요 여러분들. 일 번 기술 블랙 플래시. <laughs> 이야, 얘들아 얘들아 너무 멋있는데? 이게 흑섬이지. 아니 진짜 진짜 이게 흑섬인데? 원에 맞춰보라고요? 원에 맞추면 뭐 있어요? 동그라미에 있는 사람이 있으면 바뀐다고? 원 어딘데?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를? <laughs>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이거 어떻게 맞춰요? 아니 어! 우와! 와, 야, 이거 게임 퀄리티 이거 맞아? 너무 멋있는데? 이 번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 번. 어, 오! 친 다음에 날린 다음에 어, 요것도 깐지나고. 삼 번 한번 써볼게요. 삼 번. 아, 야, 근데 여러분들 나나미 왜 이렇게 멋있게 만들었지? 와, 야 멋있다 진짜. 진짜 너무 역대급이라서 할 말이 없는데? 사 번. 우와, 뭐요? 나나미가 이렇게 셌나? 이 정도면은 우리 고조 사토루 형님도 나나미한테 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진짜로? 아니 나나미, 아 사 번 확킬이라고 저게? 와, 야 진짜, 진짜 너무 멋있다 얘들아. 이 정도면은 우리 고조 형도 나나미한테 털리는 거 아니야 얘들아? 시청자분들이랑 한번 떠봐야겠다. 자, 갑니다 여러분들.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어, 뭐야 저거? 문 낚싯대냐 저거? 대시 평? 사, 탈, 탈출 빼고? 와, 야, 얘들아 근데 느낌이 야 되게 부드럽다. 와, 근데 캐릭터 왜 이렇게 어렵냐 얘들아. 아니 아이 정말 아이 까 아야 오케이 오케이. 일단 첫판 손풀기. 오케이 오케이. 와, 야 근데 애들이 다 저 캐릭터예요. 나나미가 어려워서 안 쓰나봐. 내려 찍고 사 번 쓰면 맞는다 그랬거든? 저 캐릭터가 너무 사기라고? 딱 봐도 사기 같긴 해. 아니 이거 봐! 아니 저건 또 맞기도 안 돼요 여러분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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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다음 분. 그 개, 개토님 오세요. <laughs> 아니 아니 얘들아 나 뭐 한 명도 못 이기는 거 아니야? 뭐야 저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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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타야?
아니 아니 <laughs> 콤보 레전드네. 아, 모브 사이코라고요? 아, 이거 방어도 안되네. 차! 따! 다이! 땅! 땅! 핫! 땅! <laughs> 이, 이, 어떻게 이기는 거지 지금? 오히려 좋아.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 동이야. 이, 이 상태로 게토 스고르는 잡는다. 뿅! 그렇지! 게토 컷. <laughs> 드디어 첫승. 오케이 오케이, 감 잡았어. 어, 뭔 느낌인지 알았어 드디어. 어, 야, 얘, 얘는 나나미 쓴다. 한번 봐보자. 야, 얘 가강전 고인물이네. 무빙이 달라, 무빙이. 아, 이거 이 번이 좀 거리를 뒤로 떨군 다음에 때려야 맞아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랄까? 와, 나 진짜. 야, 너무 어렵다. 딱! 내려찍기! 아! 딱! 딱! 아, 야, 근데 진짜 콤보 진짜 모르겠다, 진짜. 그렇지? 아, 이거 콤보 어떻게 하는 거지 도대체 얘들아? 와, 동이 형한테 압도당하네. <laughs> 강력하다. 뻥냐? 뻥냐? <laughs> 좋았어, 좋았어. 거의 다 잡았어, 거의 다 잡았어. 빠사이! 오케이. <laughs> 말이 안 되는. 뭘 말이 안 돼. 이게 형의 실력이다 임마. 어, 수고해라. 자, 다음 분 들어오세요. <laughs> 곤이 사기라고? 괜찮아, 괜찮아. 나나미로 할 수 있어. 와, 얘, 얘, 야, 얘는 그래도 좀 잘한다잉. 아, 일 번을 도대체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. 아! 으아! 정말. 아니, 이거 너무 잔인하잖아요. 아니. 어, 이거, 이거 맞게 안 되잖아. 맞게 안 되는 거. 아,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아, 저 이거 아무리 써도 콤보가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는데 얘들아. 따사이! 오케이! 깨구리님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음 분, 다음 분. 아, 일 번 뒤로 써보라고요? 아, 오, 그런 방법이? 내가 볼 땐 고인물들은 결국 차단된다니까 얘들아. 아, 까비. 곤 같은 경우에는 콤보 연계가 되네, 자연스럽게. 이거, 이거, 이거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 얘들아? 아이고, 또 져버렸네. 아, 오케이, go go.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나? 공중으로 올라갔을 때 이 번을 바로 쓰는 거지. 일 번 쓰고.
오케이, 좋아요 좋아요. 자, 다음 분 다음 분. 나 이제 슬슬 감 잡을 것 같은데 진짜로. 어, 낚싯대 형님. 야, <laughs> 낚, 낚싯대 기술은 또 처음 본다. 오케이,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음 분 다음 분. 안 맞나 이거? 눕힌 다음에 쓰는 거? 아니 일 번이 눕힌 다음에도 안 맞고, 그러면 도대체 일 번을 어디다 활용하는 거예요 이거? 어! 야, 아, 눕힌 다음에 살짝 뒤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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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맞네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야! 랭겜 나오면 좋겠다 진짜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나 정말. 내가 그래서 곤스라고 했잖아 라는데, 아니, 낭만의 나나미 계속 간다. 다음 분 빵냥. <laughs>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컷! 이, 이겨드림. 아오! 오! 아! 아! 와, 야, 잘하는데? 잠깐만. 뭐야? 야, 좀 달라? 뭔가 달라? 어? 이 초고수 이 자식! 오케이. 안 돼! 아, 따, 따, 따! 오, 살았어. 아직 안 죽었어. 아직 안 죽었어. 아, 죽었어. 까비.